2번은 그 한국어 능력 4급 있죠? 지금 4급 기준이면은 한국 생활을 거의 안다고 봐야죠. 그죠? 저희 집사람도 이제 4급인데 아직까지 한국인 못 됐어요. 저희 집사람보다 말 못하는 사람은 10년, 15년 전에 이미 한국인 됐어요. 정부가 요상하죠? 아니면 지금까지 기다린 것도 기다릴 수도 있었고요. 그 문제는 뭐냐면요. 일단 다문화 가족도 한국어 능력 4급 있어야 그 한국인 그 증을 주고요. 이거는 그 경제력을 안 볼 거예요. 그 유학 오는 애들도 그 한국어 4급 되면 젊은 애들도 돈이 없어도 그 한국인 귀화를 허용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정도 이제 언어 능력이면 다 안 거예요. 지금은 그거 몰라도 이제 4급 없어도 막 줬잖아요. 그런 식으로는 안 되고, 전반적인 거 이해하면 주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다문화가 가족이 이제 빨리 결혼하고도 이거 한국인 이제 주민등록증을 못 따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는 나이 60살 되면 그냥 자동으로 주는 게 낫다 생각드는 게 뭐냐면, 그 나이 정도 되면은 애들이 이제 다 군대 가요. 한국 군대. 그죠? 예, 부모로서 그래도 그것은 이제 줘야겠죠. 아무리 이제 외국 사람이지만. 그래서 그래요. 그 나라에 기여한 것도 있고. 나중에 수명 늘어나면 자녀 출산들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죠? 실질적으로. 요즘 젊은 애들 사실 어쩌면은 애들 갖기 더 힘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결혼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에요. 애 낳는 게. 그 흔적을 남기고 가는 게 그 얼마나 소중한지 본인들이 몰라서 그래요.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알지 않을까? 그래도 환생은 한다지만 왔다 간 흔적은 남겨야 될 게 아니에요. 예? 똥 싼 흔적만 남기지 말고. 그죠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